자, 여기 단풍나무 씨방이 날려서 아늑한 곳에 싹을 틔우는 것을 제가 2년 동안, 아니구나, 한 1년 됐구나. 1년 동안 이렇게 보살펴 줬더니만은 이렇게 컸네요. 예, 요거를 내가 다른 곳에 옮겨 심을 거예요. 어디다 심을 건가 지금 계획을 잡고 일단은 삽으로 땅을 팠어요. 물도 갖다 놓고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쪽 뒤에는 지금 잣나무하고 단풍나무하고 지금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잘들 고생을 하고 있지만은 잘 크고 있네요. 요게 잣나무예요. 요것도 잣나무고 요것도 잣나무예요. 아, 요 돌틈 사이에 제가 하나 심어 놓은 게 이렇게 잘 컸네요. 아, 요거는 돌배나무. 올해 돌배가 많이 달릴 것 같네요. 예, 요거는 뭐라 그럴까, 우리 강원도 말로 살구나무? 살구? 살구나무요. 예, 여기는 하천부지인데 저 뒤에 수해가 나갖고 군에서 배수로 관을 묻어줬어요. 덕분에 땅이 조금 늘었어요. 그래서 여기 저후에서 내려오는 물을 갖다가 호스로 연결해 갖고 연못에 물을 대서 물레방아를 돌리고 있는 고 그런답니다. 자, 지금 그러면은 내가 요거를 이제 심을 거예요. 땅을 팠어요. 물을 충분히 줬어요. 여기는 거름이 많은 땅이라서 잘 살 거예요. 물론 나무는 여름에 심는 게 아니지만은 제가 이거 포토식으로 해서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몸살은 덜 할 거예요. 이제 심겠습니다.
예, 심었습니다. 잘 자라기를 바라는 거죠. 잘 자랄 거예요. 상처를 내가 안 내고 몸살을 덜 하게끔 제가 포토식에다가 갖고 놨기 때문에 그대로 파서 옮겼어요. 누가 오더라도 이 집을 사더라도 항상 자연과 함께 잘 살 수 있도록 그런 바람이죠. 경치 좋지요? 산과 어우러져 있고 숲속의 정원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분위기가 좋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꼭 필요한 사람에게 이 집이 좋은 보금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용기를 내세요. 도전을 하세요. 꿈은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